한 번에서
몇 번 진행하죠, 이거?
네?
일단 담은 다음에 쑤신다.
네. 네. 3분의 1씩 담고 원래 25번씩 찌르고 그런 FM 개념은 있는데.
네. 3분의 1씩 담고 25번씩 찌른다.
네. 슬럼프도 똑같습니다. 3분의 1씩에서 25번 찌르고 그냥 3초 만에 뽑는 게.
아, 이거 지금 슬럼프잖아, 그죠?
네.
이거는 어떤 식으로 진행합니까?
이것도 3분의 1씩 25번 똑같아요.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쭉 3초 만에 뽑는 개념. 네.
3초 만에 뽑았을 때.
네.
그 다음,
오늘의 규격이 슬럼프가 150짜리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25 에 들면 되는 거죠. 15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5 안에 들면.
25cm?
25, 네, 25cm. 아니요.
2.5cm.
25mm.
그러니까 2.5cm.
네, 2.5cm. 네.
그럼 이거,
그러니까 최대 175까지는 괜찮은 거죠. 175가 나와도.
높이가
네.
지금 우리는 몇 나왔는데요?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 여기 위에 엉덩이 올린 다음에 여기서 요 높이를 재는 거거든요. 혹시 아까 제가 전화하셨던 분인가요?
아니라.
아, 그분은 누구세요?
소장.
아, 160이요.
이거 지금 얼만데요? 160.
네.
175까지는 괜찮다 이 말 아닙니까? 그죠?
네, 그렇죠.
그럼 이거는 여기서 지금 160 같으면은
네.
이게 몇 프로 주저앉은 거예요?
1cm 내려간 거죠, 1cm. 슬럼프가 규격이 오늘 150짜리잖아요. 24에 150.
아, 150이니까 150까지는 쳐줘도 된다 이 말 아닌가, 그죠?
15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5까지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네.
예.
이거는 무슨, 뭐 하는 겁니까?
요거는 이제 제품 안에 공기가 얼마나 차 있냐 그런 개념을 이제 확인하는 거거든요.
예. 주신 다음에.
아, 이게 또 얼었네. 아, 얘가 아까도 얼었더라고요. 날씨 때문에.
사장님이 이것만 지금 전문적으로 하시네, 그러니까, 그죠?
저희는 뭐 안에 뭐 내부 서류랑 뭐 다 해서 네. 시험도 하고. 부장님 뭐 코로나 걸리셨다고 하시던데 위험하네요.
예?
위험하네요.
위험하지, 지금.
네. 아니요, 무슨 나오고 계시는 거 아니면 저희끼리 찍으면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이제 내가 동영상 찍고 있잖아. 일단 슬럼프는 150 안에 주차 안에 들어왔고,
네. 공기량은 4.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5예요.
공기량은 4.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5.
네. 네, 4.6이고요.
지금 얘 얼마 나오는데요?
4.6.
위에서 있네. 그래, 4.6이네.
빨간색을 있는 거예요. 안에 빨간색. 네.
예. 4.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5.
그럼 완전 안정적인데.
그렇죠. 근데 보통 공기량 이 정도 그냥 평균적으로 나옵니다. 네.